참가번호 11번 0.917 인하대학교 우리는 왜?
네, 축하드립니다. 귀하를 MBC 16회 MBC 대학가요제 가장 대학가요다운 노래로 선배들이 선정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듀엣이었죠. 네, 우리는 왜? 환경에 대한 노래를 불러줬던 우리는 왜? 인하대학교 0.917 빙산의 일각 두 부분이 나와서 <laughs> 여러분들에게 보여줬는데 상을 받았습니다. 특별상. 자, 이제 본상을 여러분들에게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상 중에서 먼저 동상은 세 팀이 되겠습니다.
네, 동상을 시상해 주실 분은요, 우리 임백천 씨와 또 내가를 불러주셨던 김학래 씨와 그리고 꿈의 대화의 이범용 씨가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.
네. 임백천 씨하고 김학래 씨하고 네, 의사 선생님하고 아, 이분이 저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신가요?
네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 아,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이 오늘 또 이 자리에 같이 계시고, 아, 부인들이 같이 나오고 계시네요.
예, 꽃다발을 들고 우리 원미연 씨와 <laughs>
아, 아닙니까? 아, 원미연 씨하고 다 우리 저 수상자들이로군요.
네, 대학가요제 팀들입니다. 수상자들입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모두 6분이 각 팀, 그러니까 세 팀을 상을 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렇다면 이제 동상 발표를 해드리겠는데 세 팀을 한꺼번에 발표해드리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, 92 MBC 대학가요제 동상 첫 번째.